도망치거나 때려치거나 그 다음에 자연에서 머무는 방법들이 있습니다. 근데 여러분 이걸 잘 못하는 이유는 내가 이걸 그만두면 어디 가서 뭘 해서 먹고 살 것이며 집에 있다고 안전하지도 않기 때문에, 그래서 결국은 우리가 스트레스에 관련돼서는 파이트의 방법을 쓰기도 합니다. 그런데 파이트의 바람직한 거는 즐거운 활동을 찾으면서 스트레스를 상쇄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생각을 재구조하는 거죠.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공격이 세서 나만 스트레스가 되는 게 아니라 방어막이 무너지고, 그 방어막이 무너지는 거는 내가 했던 생각들이 점점 구석으로 몰리면서 인지적으로 왜곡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. 그래서 이런 것들을 바꿔야 되는 부분들이고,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일상적인 루틴을 계속 잘 유지하는 겁니다. 너무나 뻔한 것 같지만 여기 오신 교수님들 중에서도 식사를 제때 하고 잠을 제때 자는 분들 많지 않을 겁니다. 예, 이거 쉬울 것 같지만 굉장히 어렵고요. 저거만 잘해도 사실은 큰 문제가 없습니다. 거기다 플러스 충분한 신체적 활동을 하면 되는데, 사실 필라테스 같은 것들이 계속 몸을 괴롭히기 때문에 나름 도움이 되기도 합니다. 필라테스 강사 가끔씩 가면은 때리거나 죽이고 싶은 마음이 들 정도로 혹독하게 하는데, 사실은 더 중요한 거는 규칙적으로 하루에 생각을 하지 않고 속보를 걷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좋은 거는 지지체계입니다. 내가 어떤 얘기를 누구한테 하는 건데요. 정신과 의사 하다 보면 굳이 여기에 접수해서 돈 내서 와서 나한테 이런 얘기를 왜 할까 하는 환자들이 많습니다. 주위 옆에 있는 사람들 이용하면 하-, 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우울증이 단계로 넘어가서 되면 그 얘기를 남한테 잘 하기 싫어합니다. 가까울수록 더욱더 안 하게 되죠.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해서 충분히 얘기를 잘 듣고 공감해 줄 수 있는 그런 주위 사람들을 잘 평소에 사귀도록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빨리 강의를 마치겠습니다.